제3기 태국 단기 선교의 마지막 주자 C팀이 1월 8일 교회에 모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출발하는 만큼 출발하는 시간까지 긴 영적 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드디어 간다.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했는데 아뿔싸 가는 길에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비행기가 결항되면 어떡하나? 출발부터 조마조마했습니다. 무사히 태국에 도착한 C팀은 A팀과 같은 태국 빡총으로 선교를 갔는데요. 모든 팀 중 가장 많은 양의 사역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곳곳에 불상이 있는 학교, 교복에 불상이 그려진 학교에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한 C팀. 그런데 그날 밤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바로 태국 아이들의 가정 환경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정통신문에서는 아이의 취미, 특기, 꿈을 물어보지만 태국의 가정통신문에서는 아이는 친아버지와 살고 있는지, 아버지가 다른 형제가 몇 명이 있는지, 마약을 하는지, 그 집에 마약을 하는 사람은 몇 명인지를 묻는다고 합니다. 어린 나이에 아이를 낳게 되어 할머니, 할아버지께 낳은 아이를 맡겨놓고 학교에 다니는 청소년들이 대다수이고 부모가 다른 형제들이 한 가정에 2명에서 3명이 넘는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나니 낮에 만났던 아이들이 떠오릅니다. 만난 지 얼마 안 된 선교팀을 너무 좋아하며 따라주었던 학교의 아이들이 생각나며 그제야 그 아이들이 왜 그렇게 사랑에 고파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그들에게 변치 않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겠다는 결심이 C팀의 마음에 샘솟습니다. 태국의 가정을 마음에 품었기 때문일까요? 다음 날 C팀도 마을 사역을 가게 됐습니다. 아침 일찍 전도 물품을 구매하고 하루 중 가장 더운 시간을 걷고 또 걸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입구부터 커다란 사원이 자리 잡고 있는 이 마을은 마약 중독자와 알코올 중독자들이 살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태국의 가정을 품었지만 대낮에도 마약과 술에 취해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 땡볕 아래에서 우상 숭배와 중독을 놓고 기도한 뒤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눈에 초점이 없는 마을 사람들, 술 냄새가 풍기는 사람들. 그런데 어느 순간 두렵다는 마음보다는 이들의 사연과 상처가 자꾸 떠오릅니다. 구원의 간절함이 선교팀에게 용기를 줍니다. 36도에 임박하는 날씨. 두려움과 더위를 이겨낸 마을 선교가 끝난 후 쉴 틈도 없이 시장 선교를 가게 됐습니다. 이곳은 그야말로 정말 시장 한복판, 말로만 듣던 시장 바닥에서 선교를 하게 됐습니다. 상인에게 방해가 가지 않도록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모으고 양해를 구한 뒤 편의점 앞에서 시작된 공연. 바쁘게 지나치는 사람들이 대다수였지만 단 한 명이라도 복음을 들을 수 있다면 우리의 공연은 계속됐습니다. 점점 모여드는 사람들. 선교팀도 용기와 자신감이 생깁니다. 무언극의 여주인공이 도로로 떨어질 뻔한 아찔한 순간도 있었지만 그 어떤 무대에서보다 멋지게 공연을 마쳤습니다. 이후 부스 활동을 진행하며 복음을 전한 선교팀. 체력적으로 힘든 만큼 뿌듯함은 배로 다가옵니다. 남들이 더 행복한 줄 알았는데 행복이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내 상처가 가장 클 줄 알았는데 삶 자체가 상처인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1월 2일부터 1월 16일까지 제3기의 단기 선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는 것을, 이 지구의 절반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것을, 물질은 차지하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야 한다는 것을, 머나먼 태국 땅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결단케 하셨습니다.
이제 거룩한 결단을 가슴에 품은 다음 세대가 비사축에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합니다. 거룩한 성공자가 되기 위해, 흘려보내는 사명자가 되기 위해 변화될 것을 결단하며 기도하고 있는 다음 세대에게 성도님들의 간절한 중보가 필요합니다. 다음 세대를 바꾸는 비사축, 세상을 바꾸는 비사축. 2024년 첫 번째 비사축이 이제 시작됩니다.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